동작역 가정폭력 피해자 임시조치 방법. 가정폭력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서는 임시조치를 통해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중요한 법적 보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 경찰에 신고를 하신 뒤 긴급히 법원에 임시조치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법원은 피해자의 안전을 위해 가해자에게 접근금지 명령, 퇴거 명령 또는 연락금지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안전을 우선시하여 신속히 이러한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경찰이나 법원에 가해자의 폭력적인 행위와 위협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피해자는 해당 조치가 실행되는 동안 가해자와의 접촉을 피하고 안전한 곳에 대피할 수 있도록 하여 추가적인 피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만약 피해자가 아직 임시 조치를 받지 못한 상황이라면 빠르게 법적 절차를 진행하여 추가적인 위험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된 모든 법적 절차를 진행할 때는 변호사의 도움이 크게 유익하며 관련 서류와 증거 자료 준비가 필요합니다. 임시 조치가 내려진 후에도 피해자는 그 외에도 안전망을 확립하고 경찰과 협력하여 추가적인 위협을 예방하는 노력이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